대출금을 또 갚을 수 있게 됐어요. 전액. 좋아, 안녕. 그 다음에 여기 우리 본토에서 얻을 수 있는 것부터 얻읍시다. 본토에선 제가 잘 본토 파밍은 잘 안 하니까 본토 파밍 할 수 있는 건 다 해놓을까요? 아니, 벌레 말고. 벌레는 일일이 벌레 파밍까지 하는 건 힘들고, 이런 거. 우리 본토에서 부실 수 있는 건 다 부시고. 자, 오케이, 철광석, 공벌레. 아, 이거 하던 걸 멈추면은 더 이상 안 나오는구나. 아, 공벌레 놓쳤어. 아. 공벌레도 놓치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공벌레도 놓치고, 이거 바위도 못 깨고, 파밍도 못하고. 일단 부셔. 아무튼 알았습니다. 일단 바위를 다 부셔야 되는구나. 흐름이 끊기면 더 이상 아이템이 안 나오네요. 이거는 제가 4일차 만에 알았습니다. 또 위에 사마귀 뭐야? 사마귀 처음 보는 건데? 오케이. 응, 이건 사마귀. 이거 한번 제대로 부셔보겠습니다. 여기서 흐름 끊기지 않게 연속으로, 이건 돈바위네요.
Yes, 오, 야, 좋아. 돈이다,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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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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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야, 8,100원. 이 바위 우리 집 가져가고 싶다. 아, 배 먹었으니까 한 개 먹고 바로 이거를 가차없이 부셔버립시다. 그러면 내일 또 나겠죠? 이건 화석인가? 뭘까요? 오케이, 화석. 그럼 또 가차없이 기증해주러 가야죠. 기증, 기증. 어이, 부엉. 일단은 화석 감정부터. 요거. 이건 무슨 화석일까요? 상어 이빨. 기증해줄게. 아, 좋아. 고대 상어의 생태를 알 수 있는 유일한 수단. 이빨 외에는 다 연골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몸에 화석이 남지 않는다. 이빨의 크기나 치열을 보고 모든 걸 추측할 수밖에 없다. 상상력을 시험하는 위문 가득한 존재다. 놀러 오셔도 됩니다. 당연히. 잠시만요. 그럼 제가 요거 하나만 기증하고 제가 비밀번호 알려드릴게요. 이거만 기증하고. 근데 사실 제 섬에 볼 게 없어요. <laughs> 그래도 뭐 오시는 건 당연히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제가 4일차라서 아직 마을 주민도 몇 명 없고, 꾸며진 것도 없고. 일단은, 그리고 아직 저 감정 표현 같은 것도 못 배웠고. 짜자잔. 지인을 초대할래. 인터넷 통신섬.
비밀번호를 만들래. 누구나 오케이. 지금 바로 초대할래. 자, 3FF6Y로 오시면 됩니다. 이걸로 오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는 좀만 돌아다닐게요. 나무까지 주워야지. 짠짠. 더 이상 여기서 볼 게 없네요. 와, 환영합니다. 첫삼도에서 멀로님 도착. 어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4일차에 누추한 섬이지만 잘 오셨습니다. 헤헤. 좋네요.
헤헤헤. 빨리 저도 감정 표현 배웠으면 좋겠는데 아직 4일차라 감정 표현이 한 개도 없어요. 헤헤헤. 여기가 제 집이고, 그리고 여기가 첫 번째 주민이었던 춘섭, 운동광 춘섭이라는 사람, 새의 집이에요. 안에 네. 여기가 오늘 이사온 염소 순이의 집. 지금 안에서 열심히 짐 정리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열심히 혼자 짐 청소를 하고 있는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열심히 새로 이사와서 짐 청소를 하고 있는 우리 순이씨. 네. 그리고 여기는 다랑어라고 하는 오리의 집이에요. 안에서 아까 무슨 DIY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헤헤헤. 못하나 이건? 저기는 우락이라고 하는 고릴라네 집. 여기 밑에서 놀고 있던데 아까. 뭐 없네요. 그리고 여기가 또 첫 주민이었던 아이리스네 집인데 자고 있다고 못 들어오게 하더라고요. 네, 쇼핑 하시죠. 오늘 아까 정수기 팔고 있던데. 썼어요. 전자공작 세트, 빵판이랑 테스터기, 그 다음에 PCB 보드, 테스터기가 두 개 있군요. 정수기, 의자, 이런 것들이 있네요. 빨리 저도 커졌으면 좋겠어요. 마을이.
기호. 웃음 웃음. 제가 혼자 있으면 둘이 따라오는데 두 명 있으면 안 따라오는구나. 참 재밌군요. 감사합니다. 저도 빨리 귀여운 주민, 마을도 커지고 주민들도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네. 여기 안에는 다랑어라고 하는 오리가 열심히 DIY를 하고 있네요. 다 이거 제가 만들어준 건데 아직 이제 이사와서 열심히 뭔가를 만들고 있더라고요. 말건이가 무슨 레시피를 주던데 그렇습니다. 근데 마을 밖에서 놀고 있던 주민들이 다 어디 갔지? 다른 사람들 없나? 또 주민들이, 아이고, 주민들이 많이 없어졌네요. 그리고 제가 지금 동네에 나무들이 있는 게 좀 마을 꾸미기는데 좀 거추장스러워가지고 나무들을 다 여기다 옮겨 심고 있어요, 지금. 나중에 여기다가 일단 다 몰아놓고 제가 버리고 싶은 거 버리고 해야죠. 그래서 여기서 술래잡기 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냥 수련하는 곳. 나무밖에 없어요. 여긴 나무밖에 없는 곳.
네. 여기는 그냥 나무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 곳이에요. 나무 두 종류? 자, 배나무, 오렌지나무, 체리나무, 복숭아나무 다 이렇게 다 있습니다. 체리, 오렌지, 복숭아는 다른 사람 동네 가가지고 주워왔어요. 나무 열매를 주워오면은 그걸 그대로 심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딴 마을가, 제가 원래 배나무 마을이었는데, 오렌지 마을, 체리, 오렌지, 체리, 복숭아 가져가서 땅에 심었습니다. 하나씩. 네. 나무 없으시면은 열매 하나, 열매 한 개씩, 어떤 나무, 그러니까 지금 섬에 어떤 나무 있어요? 원래 섬에는? 사과나무, 그러면 배나무, 이거 오렌지나무, 이거 오렌지 열매 3개 주워 가세요. 그 다음에 저 3개를 동네에서 심으시는 건 당연히 하실 줄 아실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배, 여기, 어디 계시지? 숨어있다. 그 다음에 배나무, 복숭아나무, 여기 배나무. 그래서 이 배 3개 주워 가시고, 그 다음에 제가 복숭아나무를 심어뒀었는데 어디 갔죠? 안 보이네? 아, 복숭아나무가 없나? 안 자랐나? 아까 사과 주웠고, 체리나무. 여기 체리 주워가시고, 복숭아나무 없어졌다. 나 복숭아나무가 안 보이네. 저번에 심어놨는데. 복숭아는 없네. 아, 어쩔 수 없다. 그럼 요렇게 이따가 섬 돌아가셔가지고 그냥 심으시면은 다음날 나무와 열매들이 열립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아주 좋군요. 네. <laughs> 벌레를 잡으셨군요. 만배를 주었다. 전 벌레가 없어서 자랑할 게 없네요. 잡은 게 없어서. 혹시 꽃도 그 마을의 동네 꽃이 어떤 꽃이냐에 따라 다르지만 저희 동네는 아네모네라고 하는 꽃이거든요. 혹시 아네모네 없으시면은 좀 색깔별 한 개씩 가져간 다음에 또 동네에다가 심으셔도 좋겠죠? 아, 똑같아요? 이건 아쉽군요. 전 또 국화 마을이랑 뭐 이런 마을, 뭐 튤립 마을 이런 데서 또 몇 개 훔쳐왔거든요. 또 저는 또 일단은 제 마을에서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정도 수준이네요. 아직 제가 좀 더 크면은 막 디자인도 열심히 하고 해가지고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열매라도 드려서 다행입니다. 아무것도 없이 가시진 않았네요. 네. 거기는 제 집입니다. <laughs> 제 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제 집엔 정말 아무것도 없죠? 네. 청소기 있고, 선풍기 있고.
뭐 특별할 건 없습니다. 물레 있고. 일단 돈을 모아서 상점에서 가구도 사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해야 되는데 이제 앞으로 해야죠. 이제 저도 남들은 방이 3개, 지하실 위에 층 이렇게 2개 그렇게 다 있던데 저는 아직 그게 없어가지고. 하하하하. 나도 빨리 감정 표현 배우고 싶다. 빰빰. 응? 무슨 레시피가 떨어져 있네? 이거 뭐더라? 아, 이거는 저번에 풍선 레시피구나. 필요 없는 거. 네. 파라고요? 여기를요? 여기요? 엽, 여기가 아닌데? 여기? 바지락. 바지락을 캤습니다. <laughs> 여기 안에는 춘섭이라고 하는 운동광. 여기 이사 온 지 제일 오래된 친구가 집은 가장 소박하네요. 처음 초기 주민입니다. 필요 없어.
재밌는 얘기 없니? 프로틴. 집에 아무것도 없네요, 이 친구는. 프로틴도. 내가 하나 사줘야겠다, 나중에. 운동광이니까 운동기구들을 좀 선물해주면 좋아하겠죠, 저 친구는. 그 다음에 마지막. 여기 이 친구가 우리의 마지막 주민. 우락이라고 하는 고릴라입니다. 우리 주민들도 다 만나봤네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쁜 애는 없죠. 저는 그렇게 이쁜 애 나올 때까지 찾아다니고 한 건 아니었어가지고 그냥 아무나 만나면 다 데리고 왔습니다. 아우, 도망. 슉슉, 슉슉, 슉슉. 때려지나요? 때리면 타격은 없죠, 따로. <laughs> <laughs> 따로 타격이 되진 않네요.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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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laughs> 네. 또 제가 다 만든 것들이죠. 아이고, 안 잡혔네요. 잡았어야 되는데. 에호. 안내소에 좀 갔다 오겠습니다.
5309벨 남았다.